다리 아니 어떻게 수비해야지 수비.
오, 움직임 좋아. 나 슛! 슬랩 골밑 정복자.
제법이.
자자자 들어가나요? 시바우 리바운드 좋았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간다. Block shot. 자, nice block. 시간이 얼마 없어. Jump shot. 야야야야야야 좋았어. 자, nice block. 시간 드랍 빨리 그냥 잘라버리는구만.
실력이 보통이 아니.
패스. 자자자 들어가나요? 리바운드.
무슨 말이 더 필요?
네.
부드럽게. 야야야, 야, 어?
잘해? 패스!
Three pointer.
패스!
야야야, 트. 부드럽게. 너무 쉽죠?
Nice play.
경기.
너 지금
패스. 자, 간다. 야야야, 경기. 탑트. 리바운드. 트.
이제 시작이지.
자, 단독으로. Good shot, good shot.
뭐야, 너 왜 잘하? 에?
Jump shot.
잘하잖아.
깜. 탑 슛.
Sorry.
3.
Nice.
Nice 슬랩.
뭐야, 너 왜 잘하는 건데?
부탁해. 패스 슛.
굉장해.
홀리. 간다.
Nice play.
Nice.
에?
자자자 들어가나요?
잘하잖아.
어우, 세상에.
그래.
패스 좋았어.
뭐야, 너 왜 잘하는 건데?
간다. Nice jump shot.
Nice play.
Nice.
잖아.
간다. 너무 잘 풀어요.
에?
슬랩. 바로 그거야.
뭐야, 너
좋은 패스, 좋은 패스. 자자자 맞춰봐라.
잘 치는걸?
경기. 간다. 오, good shot, good shot.
오, Sorry.
Nice 패스. Jump shot.
오, 왜 자, 가보자고.
괴물들이
포기한 거니?
경기.
자,
패스. Jump shot.
아직.
스타트. 패스. 빨리 부드럽게.
에?
미안해.
잖아.
Nice 패스. 간다.
이건
샤트. Jump shot.
Nice play.
Great. 스타트. 덩크.
이게 나랑 핫!
예?
아직 낙심하기엔 일러라고.
스타트. 리바운드. 패스.
좀 치는걸?
간다. 이게 농구지.
나 때릴 거야?
Nice play.
오, 움직임 좋아.
Nice play.
사장님 nice. 시간이 나.
좀 치는걸?
아우.
포기한 거니?
어디 한번 끝까지 해보자고.
너 지금 포기한
경기.
유아와 함께라.
거...
<laughs> 한 명쯤이야. 발목 시간 없어. 옴 패스. 야야야.
오, 왜 잘해?
날라버리는구만. 골밑 종결자.
에? 잘하잖아.
야야야 디펜 패스. 스타트. 경기.
나만 믿으라.
오, 움직임 좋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Nice.
오, 에?
티.
잘하잖아.
패스 좋았어. 직접 샷. 야, 잡았어, 잡았다고. 패스 좋아. 쓰리. 시간이 얼마 없어. 야, 나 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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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봐.
좀 치는걸?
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에헤, 리바운드.
굉장해. 에? 뭐야, 너 왜 잘하는 건데?
승리를 위해. 다 덤벼, 덤벼. 아, 시간이 얼마 없어. 아, 시간.
Nice play.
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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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에?
승리를 위해.
잘하잖아.
이야. 스타트. 티.
굉장해.
패스 뛰어올라. 봐.
괜찮아. 잘한 거야.
수비해야지
아까워.
경기 맞춤.
유아와 함께라면. 뭐야, 뭐야? 어떻게 한 거야?
나이스. 빨리 빨리 빨리.
뭐야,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자자자 들어. 알라버리는.
좋아, 잘했어.
특성도 안 낀 뉴비들을 마주하셨을 때 어떠셨나요? 방제가 어제랑 똑같은데 무슨 생각하셨나요? 특성이 또 빠져 있었는데 의심하지는 않으셨나요? 평소에도 뉴비분들에게 친절하게 가르쳐 주시나요? 뉴비분들께 이것만큼은 꼭 알려준다 이런 거 있을까요?